어, 왔다. 아, 아.
<clears throat> 들리시나요?
네, 들립니다. 잠깐만, 애들이 안 킨 것 같아서.
아, 잠시만요. 저 잠깐만요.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 얘들아. 얘들아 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 얘들아.
안녕. 잠깐 여운이가 잠깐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잠깐만 기다려달라 그래가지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
음.
아, 아, 아.
잘 들립니다.
안녕 얘들아.
잘 들립니다.
잠시만요.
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그러게.
색으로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이건가? 아, 이거네. <clears throat>
어떻게 해야 되지?
그냥 아영이 그렇게 이렇게 끼워놓으면 편해.
어, 그러고 있어.
<laughs> 아영이가 알아서 좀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되게 편해요.
그러고 있어. 그렇게 하고 있어. 역시 이게 제일 편해.
<laughs> 안녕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들어오세요.
아, 아.
이러면
잠깐만, 나 여운이 마이크.
어디서 내 목소리가 들리는데.
잠깐만. 내 건가 혹시? 잠깐만. 아, 나 마우스 어딨어? 됐다.
아, 아. 아, 유랑이한테 들리는 거 맞다.
난 아닌데? 내 거라고? 나 아닌 것 같은데?
아, 스피커?
스피커 꺼놨어 나 지금.
어라?
어, 근데 유랑이한테 그거라고 나오긴 뜨거든?
나는
진짜?
혹시 나야?
잠깐만, 나 마이크 뮤트 잠깐 할게. 한번 말해봐.
아, 아. 안 들려요?
아, 아.
아, 아.
혹시 내 거니?
어, 어, 그런 것 같아.
아,
그런 것 같아.
그냥 신경
장.
이 정도는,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?
쓰지 말고 할까요?
뭐, 네, 괜찮아요.
아, 그래 그래?
네네.
뭐지? 미안해요.
아닙니다.
자, 여러분들 다들 네, 어느 정도는 다들 이미 알고 있죠. 네, 다들 알고 있어가지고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
네, 그렇게 됐습니다.
예.
네.
네.
일단, 어, 어라?
하고 싶은 말 있으면, 어.
일단은,
일단 뭐 네그루, 아, 제가 지금 근래 며칠 동안 잠을 잘 못 자서 좀 여러분들이 듣다가 좀 약간 엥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좀 그런 모습 안 보이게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좀 약간 이상하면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어, 일단 네그루 의견이 좀 충돌이 된, 아이고 이렇게 소리가 자꾸 내게 들리니까 약간 패처 매트처럼 멍청해지네.
내가 맞나?
네그루로서 활동하면서 되게 아쉬운 점도 많았고 멤버들한테 나름의 좀 미안한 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잘 하려고 같이 잘 해보려고 노력해줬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의견이 좀 잘 맞지 않아서 나가게 되어서 마지막까지 좀 아름다운 모습, 공연까지 해내는 모습 못 보여주고 나가게 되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많이 무겁고 좀 아프지만 서로의 길을 그렇게 응원하기로 했습니다.
네, 다들 뭐 그냥 지키려는 마음은 다 똑같았고 그 사이에서 그냥 그게 있었던 것 뿐이니까 의견이 달랐던 것 뿐이니까
네.
네, 맞습니다.
유랑이 마이크 켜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맞습니다.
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.
네. 저도 사실 이런 게 처음이라 가지고, 네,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몰랐어가지고, 나름 제가 모은 사람이라서 이게 좀 더 잘 했었어야 되는데, 네, 정말 여운이한테도 미안하고, 여운이 이렇게 내구를 한다고 해서 이제 응원해 주셨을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하고, 네, 그렇네요. 네, 그렇습니다.
자꾸 사운드가 비는데 <clears throat> 마지막에 좀 좋게 재밌게 마무리하고 싶은데 사실 네그루도 그렇고 되게 마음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이게 막 이렇게 말하기가 좀 많이 어렵긴 하네.
음.
얘들아 고마웠어요. 지금 이제 졸업하는 마당에 이제 반말하기 좀 그렇고.
왜? 그래도 우리 잘 지내야지 다시.
그래, 반말 해도 되지.
그래. 이왕 놓은 김에 끝까지 놓아야지.
그런가?
편하게 합시다, 편하게.
예.
특히나 내가 너무 많이 뭐라 했었어서 나도 밴드 활동이 너무 처음이기도 하고 좀 열정 과다, 의욕 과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 눈치를 좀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이 좀 보고 있었다는 거 조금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상처받았을 실이한테도 미안하고요.
괜찮습니다.
네, 제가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. 아니야. 예, 네. 마이크 안 끄셔도 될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제가 소리를 지금 안 듣고 있어요.
그래서 어쨌든 우리 다음번에 또 이제 음악하는 사람들도 되게 좁지만 더군다나 방송하는 사람들은 더 좁아가지고 진짜 여운이를 어딘가에서는 무조건 보게 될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우리 네 다시 또 만날 때 또 되게 재밌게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볼 수도 있고.
그죠?
그럴 수 있지.
그렇죠.
네.
뭐,
그렇습니다. 뭐 기타는 좁지 않아요.
네. 음.
가끔 연습한 거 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종종 들려주세요.
음.
음,
그렇다고 해요.
좀 저도 회복하고 좀 괜찮아지면 아마 다시 예전 모습 찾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어,
그렇고 혹시 저기 이제 정리를 할 게 조금은 있긴 해서요.
아 네네. 말씀하십시오.
다른 게 아니라요. 혹시 그 디스코드 이거 혹시 권한을 아 네.
아 네. 당연히 넘겨드리고 카페도 넘겨드리고 다 모든 거 다 처리하고 나갑니다.
아이 아 네.
걱정하지 마세요.
아 왜냐면 받아야 돼서 네.
음,
제가 죄송합니다. 이런 이게.
그리고 또 그 정산 그거 저번에 그 우리가 한번 그 카톡방에 올리긴 했었는데 그 마지막 정산 안 된 거는 그냥 또 여운이가 그냥 가져가는 걸로 하고 그 혹시 궁금해서 이제 4분의 1 정도 이렇게 가져가는 게 어떤가 그거 얘기 나왔을 때.
아유 당연하죠, 당연하죠. 잠시만요. 아 일단 미안해요.
음.
제대로 확인을 못 했네요.
아하.
그렇게 해 주신다면 감사드리죠. 네. <laughs>
아, 그리고 그 합주실을 예약을 한 건지.
잠시만 어디 계시지? 합주실에 대해서는 유랑이한테 얘기를 했었었는데
음, 음.
전달이 잘 안 됐었나 보다.
예.
일단 예 합주실 그때 유랑이한테 "우리 합주실 잡아 놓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?
응.
일단 취소할게." 이제 그렇게 얘기하긴 했거든요.
음,
아, 그러면 안 되는 상태인 거죠, 지금은?
네 맞습니다.
음.
네. 그러면은
잠시만 유랑 씨가 왜 안 보이죠? 어.
네. 저 있는데요.
아 그게 아니라 이거 <laughs> 아 예.
여기 사람 있어요.
채널을 넘겨줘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.
아 그거 여기 사람 있어요.
서버 멤버가 보이다 마네. 음.
공금을 5억이나 모았다고요?
와우.
<laughs>
그러면 저도 나가면은 지금 빚 갚을 수 있는 거예요?
<laughs> 젠장 다 같이 나가요.
어? 야, 공금이 5억이면은 그냥 여기서 더 쓰는 것보다는 서로 1억 2,500씩 갖고 나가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.
<laughs> 지지. 그치. <laughs> 사모펀드라니 이 새끼가.
아 그리고 뭐 저 뭐 유랑이랑 뭐 아영이랑 이렇게 뭐 계속 싸운 거 없고요.
음.
혹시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네 표정이 좀 지금 많이 안 좋은데 사실 이렇게 너무 사실 힘들어요.
맞아요.
힘들어 가지고 안 그런 척 하려고 지금 방송 키기 전에 혼자 막 엄청 되뇌이고 했는데 잘 안 되네.
음.
그래서 안 좋게 나가는 거 아니고요. 저는 계속 네그루 응원할 겁니다. 네.
저도 여운이 응원하겠습니다.
음.
됐다, 됐다. 네.
각자의 자리에서 또 응원하면 되는 거니까.
소유권 넘겨드렸습니다.
네.
그럼요, 그럼요.
혹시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신 건지?
없는 것 같아요. 그동안 함께해서 뭐 아쉬운 부분도 많고 그렇지만 즐거웠던 부분도 있었고 처음 해보는 밴드 너희와 함께해서 좋았어. 아유,
그래.
나도 여운이가 그래도 진짜 너무 너무 열심히 해서 진짜 너무 좋았어.
아유, 왜 이렇게 먹먹해지냐. <laughs>
진짜 여운이 보면서 내가 사실 진짜 매번 말했지만 원래 진짜 일주일에 방송 3번밖에 안 켰었는데 나도 근데 여운이가 너무 열심히 하고 맨날 막 기타 연습하고 이런 모습 봐가지고 나도 너무 자극이 돼가지고 그래서 나도 드디어 주 4회 방송을 여운이 덕분에 이제 할 수 있게 된 거였거든.
음. 음.
그래, 더 열심히 해. 아, 미안해. 마지막까지.
그래, 열심히 해야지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제가 이래서 네그루에서 쫓겨나, 이게 아니라.
아, 네.
예, 여러분 자의적으로 네.
네. <laughs> 자의, 네.
더 열심히 해. 어?
<laughs> 자의.
자,
자의적으로, 네.
예.
네.
자의적, 네.
<laughs>
예.
잘 협의해서, 네, 나가게
네.
네.
됐으니.
네. 이 새끼들이.
그냥 뭐
<laughs> 네, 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혹시 그 네그루라는 이름은 어떻게
아니, 뭐, 그, 뭐,
계속.
뭔가 그 여운이네 시청자분들이 또 해주신 그거라 괜찮은 건지 너가.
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뭐, 이름, 근데 사실 저도 지금 요새 하필 그 이름을 지어주신 여배님도 요새 좀 마음이 많이 힘드신 것 같더라고요.
어.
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상황을 잘 몰라요.
아,
나도 이제 방송 그때 마지막 공지 이후로 좀 애들이랑? 애들, 아니, 아니야. 뭐라는 거야. 그 마지막 공지 이후로 시청자분들이랑 이제 소통했던 게 없어가지고.
시청자분들이랑
네, 괜찮겠죠. 응원했던 마음 아마 잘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괜찮겠죠, 뭐. 제가 괜찮게 만들어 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우리 여운이.
네.
고맙고 고생했다야.
그러니까 여운아 진짜 고생 많았어.
너희도 고생 많았고 고생해라.
그치, 우리는 더 고생해야지.
<laughs> 우린 고생할게.
그치, 고생해야지.
그래요.
공연 잘 올리고 좋은 멤버 다시 만나길 바래.
네.
근데 왜 일렉을 구해? 밴드 그 키보드가 아니라?
왜냐면 우리의 멤버 여운이의 빈자리를 다른 여운이로 대체를 제2의 여운이로 이제
<laughs> 다른 여운이
그 사람 그럼
<laughs>
야운이 여야 야운이로.
강제 귤인 겁니까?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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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안 돼, 안 돼. 나를 그냥 결번 말고 영구 제명시켜줘.
영구 결번. 그래.
어.
제명시켜줘, 제명.
여운.
그래서 귤나무는 아무도 못 쓰게끔 네, 저희가 처리를 또
그치, 그치, 그치. 결번이다.
좀 더 잘 맞는 포지션 잘 구하고 좋은 사람과 함께 행복한 음악 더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거 뭐야?
혹시 나중에 아니 왜 카페는 어떻게 넘겨야 되는 거야?
카페는 근데 그 다시 나중에 해도
카페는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.
그럼 이건 좀 추후에 찾아서 제가
음.
어
넘겨드리겠습니다.
음.
디코만 저기 하면은
디코만 해도 뭐.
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디스코드는 넘겨드렸어요.
오키, 오키. 카페는 넘길 수 있긴 한데 카페는 아직 그 뭐 쌓인
고생했다.
찾아볼게요.
게 없어서 쌓인 게 없어가지고.
아, 그쵸, 그쵸.
너 쌓여있지 않잖아.
음,
네. <laughs> 그래요. <laughs> 저 주세요, 이 새끼가.
네.
네.
그렇습니다. 다들 화이팅!
재밌었어요. 그래도 여운이랑 같이 함께해서.
맞아요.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이었지만 정이 많이 쌓였잖아요.
또 많이 배웠고.
또 우리가.
그치, 그치.
자, 음.
진짜 급속하게 쌓였으니까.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여운아 물어보고 편하게.
그래, 그래. 나는
그래, 그래.
행복했습니다.
예.
여러분들 종종 기회 되면 또 봬요.
앞으로. 음.
젠장! 약간 그런 느낌 생각난다. 근데 이거는 다른 말인데 이제 왜 이제 방송, 아 뭐야 어떤 만화에서 이제 새끼들 만나서 더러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! 라는 그런 뭔가
아, 그렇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할까요?
그렇게 마무리하고 있는 건가요, 지금?
젠장! 이러면서 이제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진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요.
나도 여운이 진짜 사랑하고 사랑하고 다시 또 보자.
그래, 다시 또 보자.
그래요. 우리 또 다음에 마주치면 그래도 그냥 모른 척 못 본 척 하지 말고 아쉬운 마음은 있겠지만 웃으면서 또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
한번 또 다시 그래, 그냥 이제 다 같이 한번 묶여.
헉, 다시 또?
아, 오케이.
<laughs>
웃기는 플레이는 나는
마지막으로 묶어.
어,
<laughs> 다시 또 묶어.
반대야.
그치.
그래요.
그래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여기까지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화이팅입니다.
네.
다들 화이팅.
화이팅.
화이팅이고 또 네그루는 계속 되니까요, 여러분.
네, 맞아요.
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운이도 계속 되고요. 예.
네.
그럼요.
모두가 계속 계속 됩니다.
행복하십시오.
네,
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여운이 잘 가.
오늘 방송
얘들아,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. 스코추, 바이.
오케이.
그래,
고추 고추
고추, 고추.
수고추.
고추 고추
고추, 고생추. 고생추. 그래요.
고추 고추.
고생하셨습니다.
참, 그렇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
우리 이제 또 남은 사람들끼리 또 잘 이끌어 나가 봅시다.
네,
그럽시다.
그렇습니다. 네, 그게 좋을 것 같아요.
아쉬움은 뒤로 한 채.
맞아요. 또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이 있는 거고.
그쵸.
그럼요, 그럼요.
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.
<laughs>
<laughs>
진짜
네.
맞아. 그런 것 같아.
타우스 소유랑이라니.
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렇습니다.
자대 가서도 연락해라. <laughs> 자대 가서도 전역하면 다들 술 한잔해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.
그래, 그래, 그래. 술 한잔해.
<laughs>
예. 우리는 또 나중에 또 따로 또 봅시다.
헤어짐은 새로운 만남의 시작입니다.
그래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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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우리 다시 또 봅시다. 우리는 조만간 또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요. 수요일 날, 수요일 날,
수고추.
수고추입니다.
수요일 날 봅시다.
수요일 날 봅시다.
네, 수요일 날 봅시다.
네.
네.